아무래도 온라인 대회를 하다 보니까 접근성에서 편한, 편리하다는 거, 많은 사람들이 참가할 수 있다는 거, 아주 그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매 순간 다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전국체전 시범 종목에, 종목에 참가해서 금메달 땄을 때부터 시작해서 어, 전문 자격증 또 국가 자격증 따는 것부터 지도자로서 소년체전, 전국체전 선수 발굴해서 육성해서 대회 나가서 입상하는 것까지 모든 매 순간이 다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속적, 지속적인 열정은 종목에 대한 열정, 신념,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, 그거 외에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나는 붙잡고 싶어 아주 뜨겁게. 음, 난 거스르고 싶어 날 흘러가는 시간들을. 난 너를 사랑하겠어 멀리 타오르는 저 태양처럼. 지금도 내겐 일 분 일 초가 아까워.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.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. 난 부르리 너의 이름을 마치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그 넓은 목소리로 널 부르리. 돌아갈 수는 없어 단 한순간도. 음, 서로를 만나기 전에 지루한 날로 어둠으로 내가 약속하겠어. 나의 곁에 있을 그 모든 순간 외롭지 않게 슬프지 않게 해줄게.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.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. 난 부르리 너의 이름을 마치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.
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할게. 잊지 못할 아름다운 그 이야기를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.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. 더 바랄 게 없어. 다만 이 시간을 멈추고 싶다. 아슬아지는 시간 너머로 떠나버리고 싶어. 너와 함께.